한 마늘 장사꾼이 트럭을 운전하다가 도로에 마늘을 쏟고 말았습니다. 이를 본 행인들이 놀랍게도 마늘을 가져가기 시작했는데요. 마치 자기 것인 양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식과 양심은 어디로 갔을까요? 마늘을 잃고 당황한 장사꾼의 모습은 안중에도 없이 자기 이익만 챙기는 행인들, 이제는 모두가 기본적인 상식과 책임감을 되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이런 모습을 보며 앞으로는 서로를 더욱 배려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한 공공장소의 화장실에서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한 노인이 공용 두루마리 휴지를 마구잡이로 뽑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이를 그저 당연한 듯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고는 노인은 그 많은 휴지를 아무렇지 않게 자신의 옷 안에 넣고 자연스럽게 이동했죠. 이런 상황을 보면 공공의식과 사회적 책임감이 무색해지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함께 이용하는 공동의 자원을 사용할 때는 이해심과 배려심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상호 존중과 양심이 부족한 이런 모습은 손가락질받기 십상입니다. 한 지하철에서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한 남성이 신발과 양말을 벗고 발바닥 각질을 처리하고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상식적으로 생각이 있다면 이런 행동은 하지 않지 않을까요? 정말 기본적인 공공의식과 도덕심이 아쉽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이 행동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어느 한 국도에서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남성이 차를 운전하고 있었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던 여성이 갑자기 멈추더니 차 앞에서 엉뚱한 쇼를 시작했습니다. 보험금을 타기 위한 행동인지 스스로를 때리며 상황을 연출했는데요. 상식적으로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도덕심과 사회적 책임감은 어느새 잊혀진 것일까요? 네티즌들은 그저 어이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도로에서 이런 행동은 정말 어리석기 그지없습니다. 앞으로는 기본적인 양심과 공공의식을 되새기는 시간이 필요할 듯합니다. 어느 한 남성이 따뜻한 마음으로 음식을 만들어 봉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배식을 받으러 온 사람들은 무슨 일인지 줄을 서는 법도 모르고 서로 먼저 받겠다고 소리치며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줄을 서는 것이 기본 아닌가요? 사회적 도덕성과 공동체 의식은 어디로 간 걸까요? 안타깝게도 따뜻한 봉사의 의미가 무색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는 기본적인 예절과 상호 존중을 모두가 되새겨야 할 때가 아닐까요? 한 운전자가 제보해 주신 영상입니다. 진짜 할 말이 없네요. 열차에서 경악할 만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뒷자리 남성이 신발을 벗은 채 앞자리 여성의 손잡이에 다리를 쭉 뻗고 있었는데요.
승무원의 경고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그의 행동, 발은 또 얼마나 더러운지 이건 정말 상식을 벗어난 거 아닌가요? 이제 모두가 기본적인 예의를 되새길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한 다리에서 상식 밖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오토바이와 밑에서 올라가는 오토바이가 중간에 마주쳤는데요. 밑에서 올라오는 오토바이는 얼마 오르지도 않았으면서도 서로 비키길 거부하며 대치 중입니다. 한 명이 배려했으면 진작에 끝났을 상황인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게 맞는 행동일까요? 지금 필요한 것은 기본적인 양보와 상호 존중 아닐까요?
你看，这个女 的是这 个车主，这个 女的这个车主还在 那里凶， 还在那里 骂人， 叫他挪下车不挪，旁边的看不过眼了，这个白衣服大哥是 帮忙的，你看，你看。
전기자동차 주차장에서 한 차량이 무려 두 개의 주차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황당한 상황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차주에게 항의를 해도 오히려 화를 냅니다. 상식이라면 이런 행동은 피해야 하지 않을까요? 정말 기본적인 공공의식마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양보와 예의가 아쉬운 순간입니다. 한 시골 도로에서 황당한 장면이 벌어졌습니다. 한 차량이 앞으로 천천히 가고 있는데 갑자기 아스팔트가 솟아오르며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이유는 부실공사 때문이라고 합니다. 상식적으로 이런 일은 안 일어나야 하는데 정말 기본적인 책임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도로는 안전해야 하는데 말이죠. 중국의 한 도로에서 두 여성이 무작정 도로에 들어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황당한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지나가는 차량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급히 피해 가야만 했는데요. 그런데도 이 두 여성은 아무렇지도 않게 계속 촬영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상식적이라면 이런 행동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정말 기본적인 안전 개념이 어디로 갔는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도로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이지 촬영장이 아닙니다. 이런 무모한 행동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도로를 달리는 차에서 여자아이 두 명이 썬루프 밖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부모들은 대체 뭘 하는 걸까요? 기본적인 안전수칙조차 모르는 걸까요? 상식적으로 이런 행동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삼륜차를 타고 가면서 뒤에 잠든 아기를 끌고 운전 중이라니 정말 믿기 힘든 장면입니다. 이런 행동이 상식적으로 말이 될까요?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토바이 전용 도로에서 노래를 틀며 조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니 눈을 의심하게 되네요. 정말 왜 그러는 걸까요? 상식적으로 이런 행동은 피해야 하지 않을까요? 기본적인 규칙조차 무시하는 모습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도로는 조깅 코스가 아니라 오토바이 전용입니다. 푸저우 창러 국제공항에서 정말 상식을 벗어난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비행기가 아직 활주 중인데 이코노미석의 팬들이 비즈니스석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몰려든 이유는 다름 아닌 비즈니스석에 있는 연예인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승무원과 직원들이 막으려 해도 역부족이었죠. 이런 연예인의 스케줄은 누가 밝힌 걸까요? 기본적인 탑승 규칙과 안전 개념 다 어디로 간 걸까요? 정말 개념 없는 승객들 아닌가요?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상식적인 행동을 기대하는 건 무리일까요? 이제는 모두가 공공예절과 책임감을 되새길 때입니다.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엄마와 아들이 한참 동안 킥보드를 타고 놀고 있습니다. 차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위험천만한 상황인데 정말 위험 개념이 없는 걸까요? 상식적으로 이런 곳에선 주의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기본적인 안전수칙조차 무시하는 모습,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이제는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정말 믿기 힘든 광경입니다. 식당에서 사람과 개가 나란히 합석한 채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개가 사람처럼 의자에 앉아 밥을 먹고 있다니 다른 손님들의 시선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모양새네요. 상식적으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맞을까요? 기본적인 공공장소 매너와 예의는 어디로 간 걸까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공공의식과 책임감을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한갓길에 중국산 자동차가 불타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불이 난 이유는 다름 아닌 배터리 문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중국 정부가 이 문제를 외부로 노출되지 않게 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동차가 우리나라에서도 종종 목격된다면 다들 조심해서 운전하셔야 하지 않을까요? 근본적으로 이런 문제를 숨기는 게 맞는 걸까요? 공개를 하고 다같이 머리를 맞대서 해결하는 게 더 좋은 방법 아닐까요? 정말 기본적인 안전 개념이 아쉽습니다. 이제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할 때입니다. 도로 한가운데서 커플 여성이 오토바이에 앉아 남성의 뺨을 때리고 있습니다. 싸움의 방식이 참 황당하죠. 공공장소인 도로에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결국 남성은 자리를 떠났는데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런 행동은 좀 피해야 하지 않을까요? 정말 기본적인 예의마저 잊은 모습입니다. 그 나라의 자랑이라는 자동 주차 기술. 이렇게 되면 정말 난감하지 않을까요? 한 남성이 자신 있게 차에서 내려 자동주차 모드를 실행했는데 갑자기 이상한 방향으로 가더니 황당한 곳에 주차를 해버립니다. 기술력에 어이가 없습니다. 마지막에 남성이 에 하고 반응하는데 저도 같은 반응입니다. 상식적으로 이렇게 될 줄 알았더라면 절대 믿지 않았겠죠. 그저 안타깝습니다.
응?
한 커플이 다정하게 거리를 걷고 있는데요. 문제는 그들이 인도가 아닌 찻길을 걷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말이 될까요? 그 덕분에 차들은 꼼짝 못하고 정체가 발생했습니다. 정말 왜 찻길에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했다면 이런 행동은 피했어야 하지 않을까요? 기본적인 교통 규칙과 공공예절이 아쉬운 순간입니다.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안타깝네요. 찻길에 자전거를 탄 일행들이 등장해 마치 자전거 전용도로인 양 신나게 달리는데요. 결국 그들의 모험은 경찰에게 딱 걸리면서 막을 내립니다. 정말 좋은 엔딩이 아닐 수 없죠. 상식적으로 이런 짓은 안 해야 하는데 말입니다. 진짜 기본적인 도로 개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부턴 좀 더 신중하게 행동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 나라의 운전 실력입니다. 가다가 옆으로 넘어지네요. 할 말이 없습니다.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마트에 더위를 피하려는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들 때문에 눈살이 찌푸려지네요. 물건을 사러 온 사람들을 위해 마련된 진열대에 발을 올리고 누워버리는 경우가 있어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가구 코너에서는 다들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씩 차지하고 누워 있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인지 모르겠군요. 왜 이런 기본적인 예의를 찾아볼 수 없는 걸까요? 정말 어이가 없네요. 마트는 사람들이 물건을 사러 오는 곳이지 휴식 공간이 아닙니다. 이제는 모두가 공공장소에서의 예절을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정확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